네, 안녕하십니까. 레이크캣 두 번째 스윙 종목 엘앤씨바이오입니다. 차세대 스킨부스터 리투오 개발회사고요. 리쥬란으로 ten bagger를 달성한 파마리서치의 뒤를 이을 기업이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아직 실적 기반 기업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장기 투자하기는 조금 힘들지만 이번 주부터 최근 주가가 저조했던 미용 화장품 엔터로 순환매 가능할 거란 예상을 해서 저는 매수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산 가격은 약간 좀 변동되겠지만 저는 이제 분할 매수하기 때문에 분할 매수를 만약에 안 하고 그냥 바로 사고 싶으시다 하신다면 시초가부터 25,800원까지 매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최근에 엄청나게 올랐죠. 2배 이상 올랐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 끝났다 라고 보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차트상으로 자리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한번 지켜보시고 마이너스 5% 당연히 매도 걸어 놓으셔야 되는 거고요. 리스크 관리 하셔야 되고요. 위로 올라갔을 때는 5% 이상에서는 자율적으로 매도하시되 5%에서는 무조건 5% 이하로 내려온다면 무조건 매도하시고 일주일 금요일부터 목요일까지, 그 목요일까지 해서 모든 종목들은 정리하셔야 됩니다. 네, 두 번째 종목 마치겠습니다.